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실버요가 강사 정선입니다. 어르신들 잘 지내셨죠? 오늘도 즐겁게 행복한 마음으로 요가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중간중간 미소 짓는 거 잊지 마시고 즐겁게 운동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고관절 열기 운동과 하체 운동을 하도록 할 건데요. 집에 수건이나 당길 수 있는 도구가 있으면 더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양발 편하게 앞에 가지런히 놓으시고 양 발끝 그리고 회음부까지 일자 정렬하도록 할게요. 엉덩이 들썩들썩 해서 바른 자세 정렬 유지합니다. 허리는 곧게 펴시고 턱선은 아래로 당겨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양손 손바닥을 하늘을 향하도록 해서 무릎 위에 가지런히 놓습니다. 준비되셨으면 호흡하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배 빵빵하게 공기를 가득 머금습니다. 내쉴게요. 내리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마지막 한 번 더 호흡 갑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이번엔 더 길게 숨을 내뱉어 볼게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한 발 한 발 다리를 펴서 그대로 매트 위에 가지런히 놓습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꼬리뼈가 바닥에 잘 닿는지 확인하시고 발끝을 모아 주시고, 자, 허리! 제일 중요한 건 허리인데요. 허리가 구부정하게 있거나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거나 하면 바른 자세가 나오지 않아요. 모든 자세는 허리를 곧게 펴시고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도록 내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발, 발끝에 힘을 주어 그대로 몸쪽으로 당겨봅니다. 그대로 펴서 발끝 밀어내기. 다시 한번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밀어낼게요. 자, 우리 오른발만 한번 위쪽으로 당겨볼까요? 오른발 내리고 왼발 그대로 교차해서 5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가볍게 다리 툴툴툴툴 털어줄게요.
그만. 양손을 바닥에서부터 그대로 천천히 하늘 위로 쭉 올려서 그만 정지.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리를 쭉 펴서 정수리 꼭대기까지 쭉 올려볼게요. 내려오고. 자, 허리 힘을 그대로 줘서 머리 정수리 꼭대기까지 끝까지 끌어올려 보도록 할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up. 돌아올게요. 마지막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위로 쭉. 지금 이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내 몸에 있는 근육들과 뼈들이 전부 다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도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대로 후 발 내려볼게요. 좋습니다. 자, 어깨도 한번 돌려보시고 다리 툴툴툴툴. 그만. 자, 오른발 내 몸 가까이 올려와서 정강이 위에, 이 허벅지 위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왼손 주먹을 쥐어서 오른발을 그대로 툭툭툭툭 가운데 들어간 자리를 쳐봅니다. 시원하게 강도를 좀 높이셔도 좋아요. 그만. 왼손으로 오른손 발끝 발날 잡고 내 몸 쪽으로 발끝을 당겨봅니다. 쭉. 반대로 밀어내 볼게요. 다시 내 몸 쪽으로 발끝 감싸 안아 쭉 당겨볼게요. 반대쪽으로 쭉 밀어내 볼게요. 종아리 근육 긴장되는 게 느껴지시죠? 자, 안쪽으로 다시 당깁니다. 바깥쪽으로 마지막. 그만. 발을 좀 더 허벅지 안쪽으로 당겨볼게요. 자, 발목 돌릴 거예요. 천천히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 자, 그대로 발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양손 깍지 껴서 발을 걸어서 그대로 올려봅니다. 괜찮으시죠? 자, 이번에 회전을 해볼 거예요. 바깥쪽으로 골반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해보도록 할게요. 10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잘하셨어요. 바닥에 잠시 내려놓고 숨 크게 들이키시고 내쉽니다. 이번엔 발을 감싸 안아 볼게요. 자, 그대로 들어서 내 몸쪽으로 쭉 당겨볼게요. 호흡하실게요. 후, 천천히 내려놓도록 할게요. 가볍게 무릎 세워서 내려놓으시고 이번엔 양손으로 발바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발바닥을 잡고 올리는 게 힘드시다면 집에 있는 수건을 이렇게 걸어서 그대로 당기셔도 돼요. 자, 저 지금 수건이 없으니까 자, 양손을 깍지를 껴서 발바닥을 감싸 안을게요. 그대로 무릎을 발끝을 살짝 들어볼게요. 숨 들이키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쭉 무릎을 펴볼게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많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허리를 곧게 펴시고 어깨를 내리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이 올리시기 어려우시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유지하셔도 좋아요. 셋, 둘, 하나, 그만. 무릎 살짝 접어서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그대로 발 펼쳐서 바닥에 툴툴툴툴. 잘하셨어요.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숨 한번 크게 들이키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발 허벅지 위에 올려놓을게요. 오른쪽 주먹 쥐고 왼발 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을 툭툭툭 쳐줄게요. 시원함이 느껴질 정도로 강하게 내리치셔도 좋습니다. 그만. 자, 발날 잡고 몸 안쪽으로 깊게 집어넣어 볼게요. 반대쪽 바깥쪽으로 발끝 밀어냅니다. 그대로 다시 몸쪽으로. 몸 바깥쪽으로 밀어낼게요. 몸 안쪽으로 지그시 눌러서 꾹꾹꾹꾹 밀어낼게요. 그만. 허벅지 안쪽으로 조금 더 밀어내서 이번엔 발목 돌릴 거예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그대로 양손 깍지 껴서 들어볼게요. 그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 볼게요. 자, 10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잘하셨어요. 바닥에 잠시 내려놓고 호흡 한번 할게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잘하셨어요. 이번엔 무릎과 발을 그대로 감싸 안아서 내 몸쪽으로 당겨봅니다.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그만. 천천히 무릎 바닥에 발등 내려놓고 무릎도 내려놓고, 자, 바닥으로 툭 편안하게 내려놓을게요. 툴툴툴툴. 발가락도 까딱까딱. 그만. 잘하셨어요. 편하게 한쪽 한쪽 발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발바닥끼리 붙여볼게요. 가능한 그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발을 멀리 대시는 게 편하실 수 있고 가까이 대시는 게 편할 수 있어요. 근데 멀리 대실수록 좀 더 강도는 낮아지고요. 몸쪽으로 더 많이 당길수록 강도는 높아집니다. 무릎이 이렇게 내려가지 않을 수 있어요. 무릎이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 조금 더 멀리 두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의 자세는 나비 자세로 고관절을 활짝 열어서 장작 동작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양손으로 발날을 감싸 쥐어서 그대로 지그시 잡아주시고요. 엉덩이 들썩들썩, 엉덩이가 제대로 정렬이 되는지 바닥에 잘 있는지 확인하시고, 자, 양무릎을 팔랑팔랑 나비처럼 날개짓 해봅니다. 허리 곧게 펴시고 어깨 으쓱하지 않아요. 입가에 미소. 그만. 허리를 곧게 펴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 구겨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려가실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갈게요. 천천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골반이 뻐근하고 늘어나는 걸 느껴지시죠? 자, 다시 한번 팔랑팔랑. 그만. 다시 한번 팔꿈치 구부리면서 허리 쭉 그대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어깨 으쓱하지 않아요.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엉덩이 들썩들썩, 다리 팔랑팔랑. 그만. 마지막 한 번. 자, 이번에는 하실 수 있는 데까지 좀 더 깊숙이 내려가 볼게요. 허리 곧게 펴시고 어깨 살짝 내리시고 그대로 내려갑니다. 천천히 팔꿈치 구부려서 내려갈게요. 조금 더 버텨볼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다리 이번에 멀리 한번 펴볼게요. 많이 펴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펴실 수 있는 데까지만 펴시고 대신 발날을 신경 써서 몸쪽으로 당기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수고한 대 고관절 허벅지 안쪽 뚝뚝뚝뚝 쳐서 긴장 풀어줄게요. 바깥쪽도 다시 한번 풀어줄게요. 그만. 자, 이번엔 왼쪽 발을 바닥에 두시고 잡으실 수 있는 데를 잡으세요. 발날이 편하시면 발날이 잡으시고 발목이나 무릎이 편하시면 그쪽을 잡으셔도 됩니다. 그대로 반대쪽 손 크게 보내서 지그시 눌러 보내볼게요. 둘, 하나, 그만. 천천히 돌아올게요. 숨 한번 크게 들이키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갈게요. 반대쪽 깊게 멀리 보내 귀 옆으로 쭉 늘려 그대로 발끝 가까이 가져가 봅니다. 둘, 하나, 그만. 잘하셨어요. 이번에 양손을 같이 가서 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발끝이 편하시면 발끝, 발목 또는 무릎이 편하시면 그쪽을 잡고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잡고 그대로 후.
둘, 하나, 그만. 천천히 돌아올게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양손이 전부 다 왼쪽 팔을 잡도록 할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셋, 둘, 하나, 그만. 천천히 돌아올게요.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손만 먼저 가도록 할게요. 편하신 쪽 잡으시고 반대쪽 팔로 그대로 후. 셋, 둘, 하나, 그만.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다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오른손 오른발 쪽으로 쭉 밀어내시고 그대로 반대쪽 팔 밀어낼게요. 쭉쭉쭉. 셋, 둘, 하나, 그만. 천천히 돌아올게요. 심호흡 한번 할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이번에 양손 모두 갑니다. 양손 모두 갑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셋, 둘, 하나, 그만. 천천히 돌아올게요. 마지막 한 번 더 크게 너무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양손 발끝 또는 발목 또는 무릎 가도록 할게요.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셋, 둘, 하나, 그만.
날 믿어준 너였잖아.
천천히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허벅지 안쪽,
바람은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반대쪽, 그대로 발 툴툴툴툴 털어서 가운데로 돌아올게요. 자, 발끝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가운데로 다리 모아볼게요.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오늘 운동 시원하고 편하셨나요? 네, 즐겁게 TV 보시면서 잊지 마시고 이 동작 여러 번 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You are my everything.
나마스테.
정말 밤에 난 꿈에.